안녕하세요, 질주 동래점입니다. 오늘은 제가 벤틀러스의 XT20 RSP 25년형 신형이죠. 제가 들고 와봤는데요. RSP의 4가지 장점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전거 도로 이용이 가능하다. 또 파스 인증이 돼 있다. 두 번째, 박리다매 제품이다. 그래서 많은 걸 싸게 구매할 수 있다. 세 번째, 자, 자전거 3대 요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모터, 배터리, 브레이크. 요 세 가지가 아주 만족스럽다. 네 번째, 이쁘다. 자, 보시기에 저는 저거 오토바이처럼 생겨서 저는 되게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그 정도, 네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48V에 500W, 정격 출력이 500W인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바팡 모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바팡 모터. 모터계의 엄청난 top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좋고 오래가는 걸로 유명하죠. 네, 바팡 모터를 쓰고 있고, 이제 삼성 배터리 21700 삼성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BMS가 돼 있어서 뭐 과전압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과전압, 과방전 보호가 잘 돼 있고 화재 연소 시스템도 돼 있다는 점, 배터리 그렇게 배터리 합격이죠. 20인치의 4.0 폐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이 친구는 25년형 신형은 업그레이드가 4가지가 돼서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폐타이어, 깍두기 폐타이어 다들 아시나요? 이제 산악용이나 MTB 그런 거에 많이 쓰이는 gravel한 환경에서도 잘 달릴 수 있는 폐타이어 사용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휠 커버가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서 나옵니다. 네, 세 번째는 요 가죽 안장으로 업그레이드돼서 나오는데요. 보시기에 가죽 안장 하나만 있으면 뭐가 좀 아쉽죠? 그래서 여기 추가로 오일통이나 배터리를 달 수가 있어요. 기본 옵션으로 탑재된 20A 배터리를 제외하고도 추가로 이제 8만원만 추가하시면 이제 벤틀러스의 오일통을 직접 전보 케이스를 달 수가 있고요. 나는 용량이 많이 필요해, 나는 조금 더 장거리를 탈 거야 하시는 분들은 35A 배터리를 이렇게 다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박리다매라고 했죠? 네, 배터리가 20A 삼성 배터리는 40만원만 추가하시면 20A 배터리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 35A 배터리는 70만원만 추가하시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탑재된 20A 배터리에 35A 배터리까지 합체를 하면 총 55A죠. 55A를 얼마에 그럼 탈 수 있는 거죠? 벤틀러스의 가격은 259만원, 55A의 배터리를 장착하면 329만원. 자, 말이 되는 가격일까요? <laughs> 여기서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삼성 배터리 20A를 구매를 하실 때 보통 50만원 정도를 잡습니다. 40만원에 20A 배터리 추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35A 배터리는 무려 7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35A, 20A까지 내가 탈 필요가 없어, 그냥 배터리를 업그레이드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30만원만 추가로 결제를 하신다면 35A 배터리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20A에서 30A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30만원 추가가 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세 번째는 아까 파스 인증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파스 인증은 자토바이더라도 일반 자전거로 분류가 돼서 자전거 도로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스로틀 복합 같은 경우에도 개인형 이동장치에 속하지만 지금 자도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둘 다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도로 갓길에서 다니실 때 차가 쌩쌩 다니고 또 위험함을 많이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친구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점 좀 강력한 장점으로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파스 인증이 돼 있기 때문에 만 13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면허 없이 자토바이를 타실 수가 있고요. 또 면허가 있으시다면 스로틀 복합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